매운 냄새가 확 쏜다. 그냥 홍고추가 아니라 이가 청양 홍고추라서. 우리의 청양고추로 만든 우리 K 핫소스. 그 다음에 이거는 청양고추가루인데 뭐 제육볶음 이런 거 다 되는데 아까 만든 소스하고 쭉 한꺼번에 차려볼까?
네.
안녕하세요. 오늘 할 거는 K 핫소스. 뭐 특별할 건 없고 그냥 우리가 뭐 먹을 적에 이 타바스코 이런 핫소스 많이 먹잖아요. 피자 시킬 때도 먹고 뭐 할 때 먹고 저 핫도그 먹을 때도 먹고 이런 것도 먹지만 또 다른 소스도 고추장에다가도 또 매운 걸 넣어서 그렇게 해서 먹으면 또 그것도 또 핫소스죠. 청양 청고추를 갈면 이런 그린 소스가 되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요즘 색이 짙고 그다음에 청양 홍고추도 있어요. 매운 거, 빨갛지만 매운 거. 그냥 집에서 먹을 때는 굳이 귀찮으면 콘스타치 그 녹말 없어도 이렇게만 갈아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요거 맛을 보면 알겠지만 아주 시고 아주 짜고 아주 맵고 세 가지예요. 달진 않아요. 그래서 그냥 대략 그거 비슷하게 그냥 식초를 넣으면 그 신맛을 내려면 너무 이게 묽어져요. 그러니까 한 2배나 3배 식초를 쓰면 양을 많이 안 넣어도 신맛은 나니까 2배 식초를 쓰는 거를 추천해요. 그래서 뭐 그냥 식초가 지금 한 한 컵 정도 들어가. 그 다음에 조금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사이다 말고 갈아 만든 배. 요게 들어가니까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. 약간의 단맛도 있으면서 요거 한 반 컵 정도. 난 요거 한 컵 넣으니까 내 입엔 맞아요. 맛있는데 그냥 반 컵만 넣겠어요. 청양고추 요거 150g 정도 돼요. 그냥 이거 좀 믹서에 조금 갈기 쉽게 썰어서 넣고, 그 다음에 근데 너무 짠 건 내가 싫기 때문에 반 스푼 정도 조금 못 되게 그렇게 해서 뭐 조금 더 짜고 싶다 그러면 소금을 더 넣을 수는 있지. 근데 너무 많이 넣은 걸 소금을 뺄 수는 없으니까 조금 단게 들어가면 좋겠다 하면 올리고당 한두 숟가락을 넣으세요. 난 지금은 안 넣었어요. 왜냐면 갈아 만든 배가 또 조금 들어갔기 때문에. 매운 냄새가 확 쏜다.
어이구, 또 빨간 고추도 갈게요. 아유. 그러면 똑같은 과정이야. 2배 식초 1컵, 그냥 갈아 만든 배도 그냥 반 컵만. 청양 붉은 고추예요. 있어요. 저기 그 시장에 가면 청양으로 붉은 고추. 소금 반 스푼 정도. <coughs> 그냥 <coughs> 기침이 그냥 막 그냥 홍고추가 아니라 얘가 청양 홍고추라서. 굳이 녹말 전분 하는 건 난 너무 그거 귀찮아 하는 사람은 요 상태에서 해서 너무 오래 두지는 말고 그냥 일주일 이내에 그냥 그렇게 먹는 거는 조금 조금 요렇게 해서 하는 거는 충분한데, 보통 이제 이렇게 파는 것처럼 이렇게 좀 걸쭉하게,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할 적에 너무 묽으면 좀 훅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까지. 이 둘 다 옥수수 전분 넣어서 하는 건 똑같은 과정이니까. 여기에다가 전분을 반 스푼을 섞으니까 딱 좋아. 한 스푼 섞으니까 좀 너무 되더라고. 될 필요는 없어. 그래서 이거 사라락 사라락 끓으면 돼. 바로. 상관없는데 요거 한번 맛봐봐. 불 꺼주세요. 우리의 청양고추로 만든 우리 K 핫소스. 요게 식으면 요 타바스코, 요 그린 할라피뇨 이 타바스코하고 거의 지금 같아요. 조금 얘도 아주 아주 저기 되진 않지. 아유, 이거 이렇게 놓으면 구별도 안 되겠다. 너무 똑같아서. 그렇게 해갖고 맛도 비슷해. 그리고 이거 붉은 고추는 똑같은 과정이라서 지금 안 했어요. 이것처럼 옥수수 전분 반 숟가락만 넣으면 얘는 또 요거처럼 되는 거죠. 우리가 아는. 보존료는 따로 안 들었기 때문에 한 번 만들어 놓고 한 달, 두 달, 세 달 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해서. 이번에는 고추장을 이용해서 하는 고추장, 핫 고추장 소스든지 뭐 고추장 핫소스든지. 이거 우리 홍시고추장 영상에 있는 그 고추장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청양고춧가루인데 그냥 우리 집 식구들이 매운 거 못 먹어요. 잘 못 먹는 입에는 두 숟가락인데 보통은 한 서너 숟가락. 요거 세 숟가락에다가 보통은 이거를 뭐 무슨 동치미 국물을 넣는 사람도 있고 뭐 그래. 근데 고춧가루가 3개면 배 6개 대략. 그 다음에 올리고당도 두루. 이거 갖고 할 수 있는 거 많아요. 떡볶이, 그 다음에 닭고기 양념, 제육볶음, 쭈꾸미 볶음.
고추장을 이렇게 놓고 이제부터 소금 조금 더 넣고 미원을 한 스푼, 한 티스푼을 넣어요. 요새 이런 거 많이 써요. 요것도 특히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는 저거라서 조금 한 숟갈 넣어 볼게요. 무슨 불닭 소스 비슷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매운 고춧가루를 좀 더 넣고 몇 숟갈. 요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. 그래서 요거 만들어 놓은 걸로 닭다리하고 굽는 거 하고 떡볶이, 뭐 제육볶음 이런 거 다 되는데 그냥 떡볶이하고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응용해서 하는 것만 그냥 살짝 볼게요. 뭐 레시피 따로 없어요. 요 닭다리 정육이에요. 요거를 그냥 바로 이거 600g 파기름 정도, 한 숟갈, 두 숟갈, 세 숟갈, 네 숟갈 정도. 네 숟갈 정도 넣어서 이렇게 하면 이거 지금 끝이에요. 그러면 바로 또 이어서 떡볶이까지 마저 해볼게. 요거 이용한 요리. 자, 이번엔 또 바로 이어서 물 한 컵만 붓고 무슨 육수 따로 안 내도 돼요. 넓적 우동, 넓적참 어묵 좀 넣고, 떡은 그냥 가래떡. 우린 옛날에 이거 기계떡이라고 부르던 거. 이 정도 양이면 이거 한 5숟가락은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나 나중에 더 넣을 순 있어. 내 항상 지로는. 여기도 마늘 좀 넣고. 전혀 짜진 않아. 자, 이것도 이 정도 이만하면 됐어요. 일단 하여튼 오늘은 소스를 소개하기 위한 요리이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해갖고 한번 아까 만든 소스하고 쭉 한꺼번에 차려볼까?
네.
자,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이용한 고춧가루 매운 거 많이 넣어서 한 핫소스는 지금 여기 따로 보여드릴 게 없어요. 이거 두 가지 하는데 다 썼어요. 이렇게 해서 닭다리살 아까 보다시피 그냥 소스 넣어갖고 그냥 구웠고, 떡볶이도 뭐 육수 따로 낼 거 없이 그냥 그렇게 했어요. 굳이 뭐 외국 거 아니어도 우리나라 청양고추 갖고도 얼마든지 핫소스도 하고, 고추장에다가도 또 그 매운 고춧가루 넣어서 핫고추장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서 또 요새 매운 거들 좋아하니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